자료 한, 한, 한 분 이쪽에서 네. 예. 어, 시간이 좀, 음, 촉박해서 바로, 어, 기자회견문 낭독하고, 어, 질의응답을 잠깐 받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성명서, 어, 다시 한번 청주시의회 정상화를 촉구한다. 지난 이월 사일 고 한병수 의원님을 청주시의회 장으로 코로, 어, 보내드리면서 여야 정치권은 하나된 모습으로 오직 시민만을 바라보며 봉사하는 삶을 살아온 고인의 유지를 받들겠노라 다짐했다. 작금의 서민들의 삶은 위기에 직면해 있다. 코로나십구와 고금리, 고물가, 고환율로 서민들의 삶은 무너져가고 새해 들어 가스요금 및 전기요금 인상으로 인한 난방비 폭탄은 소비 위축으로 제이의 아이엠에프 사태가 오는 것이 아니냐는 심각한 우려가 있다. 이에 지난 이월 칠일 청주시의회 더불어민주당은 고 한봉, 한병수 의원님의 유지를 받들어 여당인 국민의힘에 하루속히 의회를 정상화할 것을 촉구했고 구일 원내대표 회의를 통해 의장 불신임안 철회를 전제로 여야정 협의회 구성, 부의장 상임위원장단 원상 회복을 제안했다. 하지만 김병국 의장과 국민의힘은 의회 정상화 제안을 거부했다. 심지어 이번 기회에 야당인 민주당의 버르장머리를 고쳐야 한다는 후문까지 전해졌다. 그러함에도 우리는 어제 십이일 의원총회에서 숙고 끝에 김병국 의장과 국민의힘이 협상의 전제처럼 주장해온 민주당에서 책임질 사람이 책임을 져야 한다는 요구에 따라 모든 책임은 박완희 원내대표가 지고 사퇴할 테니 십삼일 본회의장에서 진행되는 의장 불신임안과 부의장 사임안 의안 표결을 유보 연기하고 의회 정상화를, 정상화 논의를 먼저 진행하자고 국민의힘 원내대표에게 제안했으나 거부했다. 우리 청주시의회 더불어민주당은 의회 정상화를 위해 김병국 의장과 국민의힘의 수차례 협상 시도를 했다. 그러나 김병국 의장과 국민의힘은 모든 제안을 거부하며 야당 탄압을 시도하고 있다. 또한 그동안 책임질 사람이 책임져야 한다고 하더니 지금에서야 여야 이십일 대 이십일 균형이 깨져 수적 우위로 야당을 무장해제시키고 길들이겠다는 오만한 태도를 보이고 있다. 이는 야당 길들이기 위해 시민의 삶을 담보로 의회 정상화를 포기한다는 말로밖에 들리지 않는다. 이에 우리는 의회가 정상화될 때까지 오늘부터 진행되는 이월 임시회 등원을 거부한다. 오늘 우리는 의장 불신임안을, 불신임안 철회서를 제출하면서 다시 한번 의회 정상화를 촉구한다. 이제는 김병국 의장과 국민의힘이 응답할 차례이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삼 일 청주시의회 더불어민주당. 예, 이상입니다. 질의응답 있으신 분들은 예, 질의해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철회를 하시면서 의회 활동은 보이콧 하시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그 좀 앞뒤가 좀 잘 안 맞는 것 같은데.
저희, 저희의 주-, 요구는, 어, 의회 정상화를 하자는 제안이잖아요. 의회 정상화를 위한 과정에서 사실은 뭐, 어, 상임위원장단 사퇴서도 냈던 거고 또 한편으로는 의장 불신임안도 냈던 부분들이기 때문에 의회 정상화를 추진하는 과정의 일환으로, 어, 봐주시고 저희는 이제 정상화가 되면, 어, 바로 속히 등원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요거 오늘 제안하신 거에 대한 최종 선택 여부를 이제 국힘한테 이제 어떻게 보면 넘어, 넘, 넘기시는 거네요.
네. 네, 예. 예, 의장 불신임안의 철회서도 의장께서 수용 여부를 결정하셔야 됩니다.
받아들일지 말지. 그러면은 요 어제 제안하셨던 원내대표 사퇴 입장은 오늘은 빠지시는 건가요?
어, 사퇴를 전제로 그런 제안을 했는데 받아들여지지 않았기 때문에, 어, 원내대표에 대한 책임은 무한하다고 봅니다. 뭐 이후의 과정에서 그런 부분들은 충분히, 예, 어, 상황에 따라 결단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요구사항에서는 빠진 거죠, 그거는.
예, 예, 맞습니다.
그 원내대표 사퇴는 민주당 내부에서도 정리가 안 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의원님이 원내대표직을 내려놓는 거에 대해서 그 이제 국힘에 제안이 된 부분 외에 내부에서도 좀 정리가 안 된 거 아니에요?
정리가 안 되었다기보다는, 어, 저희 당 의원님들은 사퇴하면 안 된다는 얘기를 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저는 이번 상황, 상황에 대해서 사실은 뭐 책임이 누가, 누구에게 있느냐라는 문제를 하나하나 따질 때 그것은, 어, 서로 양당의 의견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정상화를 위해서, 어, 대승적 차원의 결단을 어제 내렸던 것이고, 그래서 그것을 국민의힘에 제안을 했지만, 아, 그것은 뭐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하기 때문에 뭐 그 원내대표에 대한 문제는 이후 다시 논의를 할 예정입니다.
민주당 내부에서도 과연 이제 저 임시청사 저기 옛시청 공간 철거 문제 등등등의 사안이 과연 이렇게 경색이 되고 과연 이게 이제 강대당의 강대강의 대치로 가야 될 사안이냐 이런 거에 대한 회의론은 있지 않아요?
어, 저희 당 내에서는 이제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뭐 최근에 모든 뭐 언론 보도에 나왔던 게 시청사 본관동을 존치를 민주당이 요구하고 있는 상황 아닙니다. 저희는 문화재청하고 지금 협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얼마 전에 우리 저 보도도 내셨잖아요. 그죠? 문화재청하고 협의하고 있고 문화재청과의 협의가 종료, 종료돼야 철거가 됐든 뭐가 됐든 결정이 될 수 있을 것 같다고. 그래서 사실은 저희는 지금까지의 주장이 본관동을 존치해라라고 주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문화재청과의 협의에 따라서 존치가 됐든 철거가 됐든 아니면 부분 존치가 됐든 그것을 진행하자는 것이지, 어, 그것은 우리 기자님들께서 명확히 좀 이해, 저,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본관동 존치, 민주당은 본관동 존치가 당론이다. 절대 아닙니다. 그 부분은 좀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여쭤볼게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문화재청과의 협의가 없었다는 게 그럼 강대강의 다, 다, 다 대치를 불러온 사안이라고 보시는 건지.
아, 행정 절차에 대한 문제죠. 그러니까 행정의 일관성에 대한 문제이고요. 문화재청, 저희가 이제 최종적으로 작년 연말에 예산안 정국에서 제안했던 것은, 어, 그런 절차를 거쳤으면 좋겠다. 예, 예를 들어서 전임 시장 때의 과정들은, 어, 뭐 특별위원회를 구성해서 장기간의 회의를 거쳐서 또 이런 결정들을 했던 것인데, 만약에 그것이 이제, 어, 새로운 시정부에서 다른 방향으로 간다라고 하면 일정 정도 그런 절차와 과정들을 거쳐서 진행했으면 좋겠다라는, 어, 의견이었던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그 과정에서 그런 절차와 과정이, 예, 부족했고 뭐 없었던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몇몇 티에프 구성해가지고 논의를 했다고 하니까, 그러면 그것을 시민 공론의 과정을 거쳐서, 어, 의견 수렴을 거쳐서 진행하면 크게 철거로 결정이 되든, 어, 존치로 결정을 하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는 존중하겠다는 거였어요. 그리고 여하튼 문화재청하고 협의의 과정들이 그 당시에 예산 심의를 할 때 협의회를 구성한다라는 얘기를 저희는 알고 있었고, 그럼 문화재청하고 청주시가 협의를 하고 있는 중이니까 종료 후에, 협의 종료 후에 예산 편성을 하라고 하는 게 저희의 이야기였지, 철거 예산을 무조건 반대한다 이런 건 아니었습니다. 예.
그런 의미로 여쭤본 게 아니라 이게 과연 이렇게 여야가 경색이 될 정도의 사안이라고 보셨는지, 어디서부터 잘못했다고 보시는지 그 얘기를 한번 여쭤본 거예요.
어, 뭐 수차례 저희가 기자회견을 통해서 내지는 보도자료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아, 이 문제가, 아, 경색의 국면의 가장 큰 문제는 사실은 이제, 에, 본관동 예산을, 철거 예산을 수립하는 과정에서부터 나타난 거죠. 자, 사실 이것은 그동안, 아, 이제 민선 팔 기가 들어오면서, 어, 청주시에서는 가장 뜨거운 쟁점이었는데, 그 쟁점 사안이 깔끔하게 정리되지도 않은 상황에서, 어, 예산안을 편성하게 되고, 예산안을 편성하는 과정에서 해당 상임위인 도시건설위원회와 사전 협의가 없었고, 예산서가 다 확정된 다음에 우리는 확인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가지고 십이월 초에 예산 심의하기 전에 민주당에서는 의총을 열고 우리는 철건, 철거냐 존치냐가 우리의 당론이 아니라 문화재청과 협의 후에 예산을 편성해라, 예산 유보를 하라고 하는 것을 김병욱 의장께 찾아뵙고 공식적으로 전달했던 과정이 있었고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일사천리로 이제 진행되었던 과정이기 때문에 과연 이제 질문하신 것처럼 이 사안이 그렇게까지 가야 될 사안이냐라고 보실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 과정 하나하나에 절차가 있었고 저희 당에서는 의원총회를 열어서 지금까지 다 진행을 해왔던 겁니다. 어느 한 사람이 결정했다고 볼 수 없는 상황이고요. 하지만 모든 책임은 원내대표인 제, 저에게 있다고 하는 것은 명확합니다. 그것은 뭐, 어, 제가 책임을 져야 될 일이죠.
일단 이월 임시회 등원 거부하신다고 하셨잖아요. 일단 지금 의장 불신임안 철회해서 제출하시고, 그럼 이제 그러면 이게 의회 정상화를 위해서 그럼 국민의힘에서 요구하시는 건 어떤 일이신지.
네. 어, 딱히 지금 요구사항이 없어요. 그동안 요구사항으로 얘기됐던 것이 책임질 사람 책임져야 된다라는 것이었고, 그래서 저는, 어, 저희 의총, 저희는 어제 의총을 열고 원내대표가 책임을 지겠다라고 해서 책임을 질 테니 의회 정상화 논의를 하자. 그리고 오늘, 어, 불신임안에 대해서 유보를 하자라고 제안을 했는데 그것이 수용되지 않은 것입니다. 실제 그러면 어떤, 지금 저, 저도 어떤 부분을 요구하는지, 의장님과 국민의힘에서 요구하는지에 대한 얘기를 명확히 더는 모르겠습니다.
청주시의회 정상화를 촉구하시면서 등원을 거부하셨는데요. 근데 이게 정상화를 위한 방법이 맞는지.
아, 왜냐하면 지금 예, 예를 들어서 상임위원장단이 지금, 어, 네 분이 없어요. 거리된 상태예요. 그죠? 어, 이게 정상입니까? 여하간 저희가 상임, 상임위원장단 사퇴서를 내긴 했으나 그것은, 어, 지금까지의 에, 행정과 의회의 협치 문제가 제대로, 어, 되어 가지 못했기 때문에 발생했던 것부터 시작이 됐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그래서 여야정 협의체를, 어, 제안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여당과 야당 그리고 시 집행부, 뭐 언론에서는 민관정 협의회를 우리 당에서 제안한 것처럼 나왔는데 민관정 협의회는 전혀 제안하지 않았습니다. 여야정 협의회를 제안했고요. 여당과 야당이 그리고 집행부가 이런 갈등 사안에 대해서 사전에 스크린하고 조율하고 이렇게 하면 갈등이 발생하지 않, 않지 않겠습니까? 그죠? 어, 경기도의회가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경기도가.
그래서 저는 그 이런 문제들을 좀 조속히 합의하고 어떤 어, 갈등을 발생시킬 수 있는 아니면 대립으로 이어질 수 있는 이런 시스템들을 좀 조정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구조를 만들자라고 해서 여야정 협의회라는 걸 제안을 드렸던 거고, 어, 그러, 그것이 된다라고 하면 어, 우리가 갈등의 상황들을 뭐 만들, 만들어 나갈 이유는 없다고 보는 거였고요. 그래서 저는 어, 저희는 그 현재 상황이 예, 비정상, 의회가 정상화되어 있지 않은 비정상의 상황이다. 왜냐하면 상임위원장들이 네 분이나 아, 사임된 상황이고 지금 뭐 부의장 음, 사임의 건도 오늘 안으로 올라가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빨리 정상화하자. 그리고 정상화해서 어, 함께 힘을 모아서 어, 의회를 운영하자. 이런 제안인 겁니다.
근데 그게 왜 등원 거부로 표현이 됐는지가 이해가 안 돼가지고요.
아, 등원 거부에 대한 문제는요. 그 우리가 그동안 여러 차례에 걸쳐서 협상을 제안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등원 거부에 대한 의회 보이콧에 대한 입장은 작년 십이월 말부터 이미 의, 저희가 결정을 한 상태 아닙니까? 그죠? 그때 당시에 저희가 결정한 게 의회 보이콧 하겠다, 아니, 의저, 의사일정에 대한 보이콧 하겠다. 그래서 일월 달에 뭐 시의회의 다양한 신년회나 여러 행사에 우리 당이 참여하지 않았고, 그건 지금까지 이어진 거예요. 등원의, 등원을 오늘, 결, 오늘 결정이라기보다는 지금까지의 연장선상에서 이어져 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상화를 하려면 등원은 부터 일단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서요.
아, 그 부분은 좀, 어, 의견이 다릅니다, 저는. 이것이 합의, 이거, 이거 사실 정치의 영역이지 않습니까? 여당과 야당이 있고, 여당과 야당이 갈등이 심각하더라도 서로 의견을 나누고 대화를 하고 서로의 양보를 통해서 중재하고 하는 게 정치라고 봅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지금 그것이 빠져 있어요. 그래서 저희 당에서는 여하간 뭐 마지막 카드 중에 하나인 원내대표 사퇴까지도 하겠다고 의견을 밝혔지만 그것이 받아들여지지 않지 않습니까? 정치가 실종이 됐죠. 이런 상황에서 의회가, 의회 등원에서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이, 이렇게 참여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그럼 어떻게 하시면 어떤 그 대안이 나오면 등원 철회라든가 정상화가 가능할까요?
아, 지금 제안드렸던, 아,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여야정 협의회가 됐든 아니면 다른 형태가 됐든 서로 어, 이런 부분들이 발생하지 않는 시스템, 구조를 만든다고 하면 저희도 당연히 등원을 하죠. 그리고 어, 여하튼 여야정 협치에 대한 명확한 의지들을 좀 밝히고 한다고 하면 저희들도 당연히 등원해서 어, 참여해야죠.
요구하시는 게 그럼 여야정 협의체 구성이 되면 등원이 가능하시다는 얘기인가요?
그러니까 그것과 아, 저희가 이제 누누이 말씀을 드렸지만 어, 상임위원장단의 의장, 부의장과 상임위원장단에 대한 원상 회복을 그동안 계속 얘기를 했습니다. 어, 이것은 뭐, 부, 뭐, 들려오는 소리이긴 하지만 선택적 상임위원장 이런 얘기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지난 칠월 개원을 하면서 여야 양당이 합의한 내용이 있습니다. 전반기 뭐 의장은 어디가 하고 후반 전반기 상임위원장은 누가 어디서 하는지 이런 게 다 합의서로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그 합의서에 따라서 어 당연히 이어져야 된다고 저희는 보는 거고요. 합의서가 존중되어야 된다고 보는 거고요. 그렇다고 하면 어 선택적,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된다고 하는 이런 방식의 에, 에, 상임위원장단 아, 회복 문제는 저희 당으로서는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근데 맨 처음에 그 철거에 대한 당론도 민주당 도당에서 나왔고, 그다음에 두 번째 그 민주당에서 또 사표를 냈고,
아, 잠깐만요. 철거에 대한 게 아니라, 아, 명확히 해주십시오.
네. 아니 철거를 아 보존을 해야 된다고 민주당에서 민주당에서 나왔다니까 도당에서 성명서가.
저, 철거비를, 아니, 그게 당론이 아니라니까요? 아니, 그 성명서에서도 분명히 철거냐 아니냐가 성명서로 나가지 않았습니다.
네.
그건 제가 아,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건 그렇고 상임위원장 사, 사, 사퇴도 민주당에서 했고, 그, 그 다음에 의장단 불신임안 민주당에서 했고, 그걸 전부 다 지금 원상복귀하자고 하는 거 아니에요. 누군가 책임을 지고.
예.
그게 지금 이상하잖아요. 지금 여기까지 온 게 전부 민주당에서 제안한 게 전부 다 잘못됐다고 또 다시 저기 여해정 해가지고 다시 하자 이런 얘기 아니에요.
아, 그것은 잘못되었다라고 보기, 보는 게 아니고요. 저희는 저희 나름대로의 어, 의회 운영에 대한 방식에 대한 문제 제기였던 거고요. 그리고 상임위원장단 사퇴에 대한 문제를 어, 여하간 뭐 저희가 제안해서 사임서를 내긴 했으나 당연히 그 이 문제가 정리가 되면 원상 회복돼야 된다라는 것은 저희는 이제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던 것인데 일정 정도 이 부분은 어, 저희들도 어, 소위 말하는 의회 정상화의 하나의 과정 속에서 어, 제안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협상이 미숙하지 않았어요. 지금까지 이렇게 온 게. 이런 자체가 좀 조금 문제가 있지 않았어요.
그것은 전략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예, 예, 그건 오류나 뭐 이런 것들이 뭐 약간의 그런 것들이 있었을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저기 방금 전에 저기 김병국 의장님이 그걸 미수, 미수용하기로 했대요. 그 어떻게 하실 예정이세요?
네.
그 불신임안 철회를 미수용하기로 했다고 하는데.
뭐 저희는 뭐 계속 그러면 어, 논의를 좀 해서 결정을 해야 되겠지만 아, 보이콧을 계속 해야죠. 뭐,
저기 근데 하나 여쭤보고 싶은데요.
예. 예.
그 불신임안에 보면 업무 추진 비리하고 제주도 연찬 얘기가 나오잖아요. 사실 그거는 불신임안하고 따로 상관없이 어차피 문제가 있다면 감사 청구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런 부분들도 지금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감사 청구하실 건가요?
예, 그것도 검토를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의회가 지금 정상화되지 못하고 정치가 실종됐다고 얘기해 주셨잖아요. 지금 이게 보이콧 등원 거부한 상황이 계속 지속되고 만약에 국민의힘 쪽에서 제안하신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수용하지 않고 또 본인들도 어떤 제안하지 않고 그냥 일방적으로 국민의힘의 주도로 의회 앞으로 계속 이끌어가겠다라는 상황이 온다면 민주당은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실 계획이세요?
어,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결국은 의회는 완전 파행으로 가겠다는 거잖아요. 그런 정치적 부담을, 어, 정치를 그렇게 오래 하신 김병우 의장님께서 하실 거라고 판단하지 않습니다.
지금 상황 자체도 어떻게 보면은 그런 이제 뭐 정치적 경험이 있으신 분이라면은 쉽게 선택을 못했을 부분인데 이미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됐고 라고 한다면은 지금 이제 물어본 건에 대해서도 가능성이 아예 없을 것 같진 않은데.
아, 저희는 뭐 그런 과정이라고 하더라도 지속적으로 대화와 협상을 해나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보이콧을 한 것은 이번이 첫 공식적인 의회 일정, 그러니까 이제 회기와 관련된 일정은 오늘이 처음입니다. 나머지는 뭐, 어, 신년 인사회나 뭐 이런 등등의 사실은, 어, 회기 일정은 아니지 않았습니까? 그죠? 지금 처음 회기 일정에 대한 보이콧입니다. 예, 더 질문이 없으시면 예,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